경제인사이드.
안녕하십니까. 경제인사이드의 아나운서 서기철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중소기업을 만나는 9988 도약하는 중소기업 시간입니다. 한국 최대 전자 IT 분야 전시회 2015 한국전자산업대전이 지난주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46회를 맞는 이번 전시회는 23개국 450여 개사가 참여해서 다양한 혁신 제품을 선보입니다. 특히 올해는 창조적 사물이 탄생하는 곳이라는 주제에 걸맞게 사물 인터넷과 관련된 제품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과연 어떤 기업이 미래를 주도하고 있는지 앞으로 4주 동안 올해 한국전자산업대전에서 주목받은 IoT 관련 기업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기업은 IoT를 활용한 무인경비 시스템을 선보인 디안스입니다. 임성호 대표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침입자, 사람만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감지 센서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고 또 사용과 설치가 기존 제품들과 비교해서 매우 간단하므로 또 그리고 적은 비용으로 예방과 퇴치를 할 수 있다는 걸 보고 다들 놀라고 있습니다.
관람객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지워치는 사물 인터넷과 정보통신 기술을 결합한 첨단 스마트 무인 보안 감시 솔루션입니다. 즉, 외부의 침입이 발생할 경우에 자동으로 조명이 켜지고 녹화가 시작되며 스마트폰으로 알림, 문자 메시지, 침입 장면 사진, 전화 등의 방법으로 침입 상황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음성 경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외부 침입자의 추가 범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첨단 레이더 기술을 적용해서 기존 경비 시스템의 문제점을 해결했습니다.
기존에는 감지 센서가 탐지가 잘 안되고 특히 옥경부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지 센서 옥경부에 있어서 출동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CTV는 안개 낀 날이나 야간 및 우천시는 잘 보이지 않죠. 그리고 옥외 경계 시스템은 울타리 등 구조물을 설치해야 되고, 그리고 전기선과 통신선을 설치함으로 설치 비용과 그리고 운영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CCTV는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야지. 그렇지만 저희들은 다중복합 센서를 이용해서 이런 센서의 어떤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알고리즘으로 만든 거죠. 그리고 저희들은 레이더 센서를 이용했던 겁니다. 기존에는 이 레이더 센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세계적인 레이더 기술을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이런 탐지가 100% 되면서 옥경보가 없게 된 겁니다.
디안스가 세계 최초로 스마트폰 무인 경비 시스템에 장착한 레이더는 이지워치의 핵심 장치입니다. 움직이는 물체를 감지하는 하드웨어 외에 이 물체가 무엇인지 2차로 감지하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을 적용한 이지워치의 레이더는 침입자를 구분하는 수천 개 행동 패턴을 데이터베이스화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심하게 불거나 길 고양이가 움직이더라도 요란하게 경보음을 울리는 기존의 무인 경비 시스템과는 달리 오경보가 거의 없습니다. 이 같은 장점으로 인해서 무인 경비 시스템의 패러다임을 바꿀 제품으로 주목받는 이지워치, 이 제품은 어떻게 개발됐을까요?
제가 군에서 장교로서 30년간 근무하고 전역 후에는 안보경영연구원에서 IT연구센터 소장과 건국대학교에서 전임연구원을 하면서 국방 IT 융합 발전 전략과 무기체계 소프트웨어 국산화 방안, 그리고 레이더 전력 종합 분석 등을 연구하였습니다. 제가 건국대학교 연구원으로 근무하면서 추운 날씨에 경계 근무하는 장병들과 무사히 전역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심정에서 경계 근무를 하지 않고도 침입자를 탐지하고 식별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2014년도에 건국대학교에서 디안스를 창업하였습니다.
2011년 예비역 중령으로 은퇴할 때까지 군 생활의 대부분을 국방정보화 영역에서 일한 임성호 대표는 예편 후에도 안보경영연구원 IT연구센터 소장 등으로 일하면서 국방정보화 발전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군의 경계 업무에도 IT를 접목하면 어떨까? 새로운 무인경비 시스템을 고민하게 된 임성호 대표는 2014년에 디안스를 설립했습니다. 탐지를 뜻하는 영어 detect의 D, 안테나의 안, 센서의 머리글자 S를 결합한 디안스는 신개념 무인 경비 시스템 개발을 표방한 기업답게 설립 1년 만에 10개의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디안스는 시장에서도 순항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것은 창고, 또 매장, 또 전원주택, 또 학교 우범지역, 군부대 탄약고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해외는 인도네시아, 베트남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지워치는 어디서나 보호가 필요한 것은 오경보 없이 완벽하게 무인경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쉽게 설치하고 운영이 용이하므로 국내 판매는 물론 해외 수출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지난 7월에 시장에 등장한 이지워치는 단 3개월에 국내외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보호와 감시가 필요한 것은 어디든지 쉽게 설치하여 쉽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군사분계선을 은밀하게 넘어오는 북한군을 DMZ 내에서 탐지해서 병력이 출동하지 않고도 실시간으로 보면서 원격 무기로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걸 설치하면 경계 병력이 없어도 사전에 침입자를 알아서 다 대처할 수 있습니다. 고대에서부터 지금까지 침입자가 있으면 그걸 막기 위해서 사람이 주로 감시를 하고 경계를 했습니다. 이제는 감지 센서에 의해서 감시를 하고 그걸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획기적이죠.
이지워치는 병사들이 24시간 철통 경계 태세를 유지하는 곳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 감지 거리는 최대 300m에 달하고 사용자가 지정한 구간은 경보가 울리지 않도록 설정하는 등 침입자와 사용자를 명확히 구별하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임성호 대표가 자부한 대로 획기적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디안스. 이 기업은 사물 인터넷의 가능성을 무한대로 넓히고 있습니다.